짠! 네, 안녕하세요. 윤기원 작가입니다. 아, 오늘 좀 이렇게 좀 틀리게 나왔죠. 오늘 여기 전시하는 작가가 그 초능력 뉴스라는 타이틀로 전시한다고 했는데, 우리 어렸을 때 우뢰매 그런 걸 봐가지고 저도 한번 오늘 좀 약간 했는데 어색하죠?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윤상윤 작가입니다.
네, 윤기원 작가입니다. 네, 어, 같은 윤, 윤 작가. 네. 보니까 초능력 뉴스?
네, 이번 전시는 제가 어렸을 때 인상 깊게 보고 따라 그렸던 우뢰매 시리즈로 작업을 쭉 했는데, 요즘에 할리우드 어떤 히어로물이 많은데 저는 이제 한국적인 최초의 <laughs> 어떤 히어로를 찾아보다 보니 제 그림의 시작이기도 하고 해서 네네네네, 에스퍼맨과 데일리 주인공으로 그림을 그려보았습니다.
아, 이 재밌죠. 잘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laughs> 네네. 네, 거기 중에 에스퍼맨이죠? 네네. 네네네. 어, 근데 그림 스타일이 좀 원래 제가 알고 있는 윤상윤 작가하고 좀 느낌 달라요.
네네. 원래 오른손은 좀 계속 선 자체가 이렇게 계속 다듬어서 수정을 거쳐서 올라오는 선인데, 이번 시리즈는 다 왼손으로.
아, 익숙하지 않는 손으로.
네네네.
네.
일부러 좀 이런 테크닉적인 기교적인 선을 빼려고 한 번에 긋고 한 번에 형태 따고, 그러니까 약간 뒤틀린 형태에서 좀 재미를 더 찾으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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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보면 사실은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이게 더 그러면 스킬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아니.
왜냐면 오른손은 여러 번의 어떻게 보면 그 수정도 하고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
왼손 수정 안 하신다면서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그래서 그렇게 좀 불규칙하기도 하고 좀 이렇게 돌발적으로 나오는 것들, 좀 우연의 효과 이런 걸 더 잡아보려고, 네, 왼손을 사용하는 유화로 다.
더 잘하는 거 아닌가? <laughs> 네. 네. 네네네. 음. 네네. 네네. 아, 재료는 그럼 어떤 거죠? 유화로.
보통 유화로 하고 연필로 그어서.
그러니까 유화로 먼저 한 다음에 위에 다시 연필로.
음, 네네, 연필로 그어서.
아, 연필도 다 왼손으로.
네네. 네네네.
어, 상당히 <laughs> 느낌이 재밌는데 생동감도 있고.
<laughs> 네.
근데 왼손으로 했는데도 어떻게 보면은 잘 그렸다고 할까?
네. 점점 잘 그리고 있어서. <laughs> 그, 네네네네.
아, 왼손도 이제 적응이 된다는 거죠. 왼손만 안 했으면 그냥, 그냥 그린 줄 알겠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약간 컨셉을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눠서 오른손 왼손으로, 유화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저맥락적으로 쌓아 올려서 수정을 거쳐서 어떤 이상적인 어떤 완성을 향해 간다면, 동양화는 수정 없이 한 번에 거침없이 이렇게 딱 하고 끝나고, 실수하면 이렇게 종이, 예, 다시 그려야 되는 그 흔적이 그대로, 신체가 해낸 흔적이 그대로 남는 게 좀 더 생생할 거라는 걸 이제 생각을 하고, 이분법적으로 오른손은 그래서 아예 르네상스 시대 때 글레이징 기법이라고 흑백으로 그리고 얇게 색을 계속 차곡차곡 쌓아 올려서 완성을 하는데, 그걸 이제 이분법적으로 극대화시키려면 왼손은 그러지 말자.
음. 음. 그렇죠. 음, 음. 다시, 다시 그리고. 네. 음, 음. 네네. 완전 반대적인.
이렇게, 네네, 반대적으로 이렇게 그려보려고 좀 약간, 네.
음, 음. 근데 그 왼손의 주제는 이제,
그때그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아,
왼손은 아무래도 오른손은 주제의식을 정하고 리서치를 하고 논문을 쓰고, 그래서 그거에 맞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오른손에 대해 잔해를 많이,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어떤 합리적 오성을 막 써서 막 이렇게 나갔다면, 왼손은 이제 그런 거 없- 없이 자유롭게 그냥.
음. 음. 어떻게 보면 상당하게 그 오른손에 대한 어떤 그 휴식?
그쵸.
어, 어, 어떻게 보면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네.
네네네네네. 그런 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게 집- 집착하던 부분들을 약간은 좀 릴렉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을 찾아내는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오른손 그림은 그리고 또 사진 베이스로 오른손은 좀 재현해 간다면 왼손 드로잉 시리즈는 좀 아예 이미지를 안 보고 네, 상상해서 그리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더 구애받지 않는 것 같아요.
상상해서. 음.
그런.
어, 어떻게 보면 더 생각을 더 끄집어내겠네요. 왼손 작업할 때는.
네네네. 네, 그래서 드로우 자체가 뭔가 이렇게 드로우, 끄집어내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자동 연상 기법처럼 이렇게 끄적거리다가 나온 형태로 뭔가 완성해내기도 하고 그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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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네.
이건 상당히 어떻게 보면 계획적이고 집요하게 뭔가를 계속 하다 보면 나오는 작업이라면 이쪽은 약간 반대적인.
네. 네네네. 네. 네네.
내 뭐, 예.
우연과 즉흥적인 걸 더 강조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
음. 음, 어떻게 보면 사실 그런 생각적인 부분도 겹칠 수가 있겠네요. 어떤 주제라는 게 딱 있는 게 아니라 옛날에 그 생각과 또 이 생각이 겹쳐가지고 또 다른 형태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네네네. 네. 그쵸. 네네네.
나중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 왼손이, 나의 왼손이 더 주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제 꿈, 아무튼, 네. 하다 보면.
음, 이렇게 그림 쪽을 보면 상당히 스토리가 있는 것 같아요, 느낌들이.
네네.
에스퍼 날아가서 싸우고 영화에 어떻게 보면 스틸컷처럼 딱딱딱딱 이걸 찍어가지고 돌리면 하나의 그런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네네네네네. 네네. 근데 약간 섞었어요. 이쪽이 좀 에스퍼맨 시리즈, 데일리 시리즈, 저쪽은 약간 폭파 장면 시리즈, 뭐 이런 식으로.
음. 어. 데일리 시리즈. 어. 어. 갑자기 저도 그러니까 이거 요즘 이게 나오나요?
유튜브 치면 다 나옵니다.
아, 요즘, 요즘은 유튜브, 유튜브가 대세인 것 같아.
네. 음.
사실 이런, 이런 느낌들이 너무나, 어, 음, 이거 뭐 하긴 너무 잘 그렸어요, 사실은.
<laughs> 네.
<laughs> 왼손이라고 이제, 이제 거의 왼손도 스킬이 오른손에 거의 필적할 정도로.
네. 네네네. 제가 사실 태어날 때 왼손잡이로 태어나가지고 가위는 아직도 왼손으로 하고 축구도 왼발로 하는데 어릴 때 이제 바꾼 거죠.
아, 그러세요? 아, 그럼 거의, 거의 양손. 아,
오른손. 글씨 쓰면서 다 오른손으로 펴.
어.
그래서 좀 약간 다시 회귀했던 것 같아요.
요즘은 부캐들이 많잖아요. 전혀 부캐가 아닌데 어떻게 보면 사실은 그런 느낌으로 똑같은 이름을 갖고 있잖아요.
음.
윤상윤 작가여서 저 처음에는 내가 아는 윤상윤 작가인가?
<laughs>
<laughs> 그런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네네.
그냥 굳이 내가 다른 내 부캐를 만드는 것보다는 나 안에 또 다른 어떤 나.
네네.
<laughs>
성함도 거꾸로 해주신. 네, 그렇네요. <laughs>
지금 뭐 하세요? <laughs> 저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 아까 에스퍼맨의 짝, 어, 데일리 자세부터 뭐, 자, 뭐 있죠 느낌이?
요 장면은 실제 데일리가 이, 이 장소에서 이렇게 쏘는 장, 장면은 아니고 제가 이렇게 마-, 만들어낸 건데, 원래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살짝 집이 있어요.
네. 그쵸. 네. 예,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놀이터 정도가 될, 될 텐데 뭘 넣을까 <laughs> 고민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네. 아, 이거는 의외로 주인공을 나중에 두는.
네네네네.
그럼 처음에는 풍경부터 먼저, 예를 들어서 풍경 속에 있다가 툭 들어온 느낌들, 짠!
네, 풍경부터 먼저.
이렇게 하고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이다 할까? 여기 뭐가 빵빵 터지네요.
네, 여기는 이제 좀 약간 터지는 시리즈를 좀 모아놓은, 제일 잘 터졌다 싶은 게 얘였고, 근데 처음 뿌려봤어요.
아. 음. 음.
그래서 네네, 아 이거 재밌네.
아, 뿌리기.
딴 데도 좀 뿌리다가 too much 되기도 하고.
어.
예, 끝판왕이니까 많이 뿌려야지 하고 뿌렸다가.
아, 예, 완전 끝판됐네요.
<laughs> 예. 뿌릴 때도 왼손. 어, 아니요, 아니, 뿌릴 때 그냥, 그, 그냥, 어, 기억 안 나는 것 같아요.
양손으로?
그냥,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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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뿌렸던 것 같아요.
어. 되게 전혀 무식하죠. 그때는 이제, 이제 무아지경에 빠진 거죠.
그냥, 그냥 뿌렸던 것 같아요. 네.
이런 것도 잘 나왔네요. 뭐. 네.
네네. 전투 장면 이제.
네, 네. 둘이 할 때 이제 하면서 둘이 이렇게 덤블링 돌죠. 척척.
네네네네네. 얘가 끝판왕 루카고,
루카, 어, 루카 부하들이죠.
네, 부하들.
네.
얘가.
상당히니까 <laughs> 표정도 너무 재밌고.
네, 왼손으로 그리다 보니까, 네.
예, 예, 예. 약간 도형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삼각 도형 뭐.
그렇게 자주 그래요. 얼굴 그릴 때. 네, 네, 네.
아, 얼굴 때? 아. 사실 저, 저 작업도 상당히 재밌어요. 저기 이, 이 작업 같은 경우도 이게 어떻게 보면 주인공 그거잖아요.
아, 네. 네, 심형래.
예, 변신할 때 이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네네네네네. 영구가 심형래 캐릭터가 돼서 좀 바보인데 변신하면 갑자기 이렇게 예, 지구를 지키는, 예, 예, 남이 보면 몰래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그걸 이제 들키는 장면이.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에스퍼맨으로 변하고. 그렇지. 그것도 변신도 남이 보면 안 되고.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변신 못 한 거죠. 들켜가지고.
네네네네네. 제 오른손 그림도 살짝 그런 캐릭터랑 이제 좀 맞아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오른손 페인팅 할 때 항상 삼 층 맨 꼭대기에 어떤 그룹에서 벗어난 초자를 그려놨는데, 그러니까 완전 이제 일반적이지 않은 초자가 올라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바보 <laughs> 캐릭터였다가 지구를 지키는 일을 하기도 하고 그런 의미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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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걸 하다 보니까, 어, 왼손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왼손도 오른손하고 같이 이제 이렇게 영향을 좀 미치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단독으로 움직였다면 지금은 이제 오른손 왼손이 같이 교류하는 느낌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아무래도 네네.
어떻게 보면 윤상윤 작가의 다른 작품을 따로 본 것 같은데, 진짜 아까 뭐 거꾸로도 윤상윤, 네.
네네. 네.
결과적으로 나중에 점점 점점 뭔가 같이 합, 집합점, 아니, 접합점을 만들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리고 오늘 사실 주제가 너무 향수에 짙는 좀 그런 주제였고 상당히 재밌었어요.
네네네. 네네.
계속적으로 할 거죠, 이런 작업들은.
네네네. 왼손 드로잉도 계속 하고 오른손도 계속 하고 같이 그린 그림도 있긴 해요.
네. 네네네. 그러게.
왼손 오른손 양쪽 써서 그려보기도 했는데 그건 좀 약간 나, 네네네네 나중에
아, 네네. 아직은 나오진 않았고. 어, 그럼 진짜 나오겠네요. 왼손, 오른손, 그다음에 양손.
여러 가지 계속 시도하고, 네, 재밌는 것도 하고 싶으니까.
네. 아, 네. 아무튼 또 재밌는 거 나오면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작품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